네, 안녕하세요. Dr Jun입니다. 이번에 촬영할 영상은 소드아트온라인 메모리 디프래그 새로 열린 캐릭터 가챠 한번 Tropical Dream의 이제 에우젠과 그리고 앨리스의 스카우트 레이지 업그레이드된 버전에 대해서 가챠를 돌려보겠습니다. 이번에 이걸 돌리는 이유가 제가 불속성과 그 다음에 이제 바람 속성에 대해서 좋은 캐릭터가 없어요. 캐릭터 가챠용 캐릭터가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 게임하는데 좀 한계성이 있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이번에 이쪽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은 레인저스 컨체르토를 지금 스텝 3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될 거라고, 그래도 속성이 물속성은 이미 있다 보니까 없는 걸 한번 뽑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쪽을 한번 눈 딱 감고 시도해 보겠습니다. 오! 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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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. 오, 에우젠이군요. 어? 용판이 웬일로 이렇게까지 잘 주지? 놀라웠군요. 네, 이 의상은 다 이상이죠? 그러면 다 필요 없고요. 네, 에우젠이 새로 떴군요. 에우젠 좀 아깝네요. 원래는 불속성이 진짜 떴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바람 속성이 떴군요. 네, 그러면 캐릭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렇게 떴군요. 한번 봅시다. 칼을 주문한 게 있나? 일단 얘를 줘야겠군요.
네, 다 됐군요. 아주 훌륭합니다. 그 다음 바람 속성 칼을 한번 만들러 가봐야겠군요. 할 것도 없는데. 캬, 바람 속성 처음으로 써보네요. 아, 솔직히 말하면 불 속성 떴어야 되는데, 아, 너무 아깝다. 난 절대로 이거 쉽게 안 주는구나 진짜. 아, 드디어 바람 속성을 사올 수 있게 됐습니다. 굉장히 만족스럽죠. 아주 해피합니다 여러분. 드디어 쓸 일이 있어. 아, 한 5개 좀 사올게요. 넘칩니다. 어차피 4,000개 있어. 다 써도 돼. 막 써줍시다. 또 파티 에우젠 해줄 게 많네요 생각보다. 지금 하나 더 사야겠네. 아니네. 아, 콤보 윈도우 3초밖에 안 되네 얘는. 자, 일단 그래, 스토리는 나중에 따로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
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
누구를 위해 강해진다는 소리지?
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
아노 히토 타메니?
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
얘 기술이 화려하긴 하죠, 확실히.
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
어제 사성만 나왔다는 거에 전 만족합니다.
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あの人のために強くなるんだ。
네, 전혀 고민하지 않고 full up 같죠? 하나 모자라네요, 하나. 어우, 굉장히 아깝다. Status up에서 굉장히 아깝네요. 자, 그 다음엔 gift box. 머리띠를 더 만들 수 있나 한번 봐야겠군요. 아, 잠깐만.
リズベット武具店へようこそ。
응? 머리띠 하나밖에 없었나? 한번 봅시다. 옛날에 진짜 아이템을 머리띠가 남아있나 봅시다. 남아있구만. 그렇군요.
リズベット武具店へようこそ。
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까? 그러면 걔한테 그대로 주고 요젠한테 어그마로 줘야겠군요. 네, 됐군요. 훌륭하다고 말하긴 좀 어려운데 그냥 무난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
リズベット武具店へようこそ。
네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에오젠 새로운 캐릭터 뽑아봤고요. 여러분들도 가챠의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Dr Jun이었습니다.